네, 안녕하세요. 사운드팩트입니다. 오랜만에 제품 리뷰를 또 하게 됐습니다. 이 플라우드 노트, 이 플라우드 노트 이제 전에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제 프리미엄 녹음기로서 이제 이지렉처럼 스마트폰 앱으로 연동해서 녹음되는 이 맥세이프를 통해서 원래 이 아이폰에 연결해서 통화 녹음하고 대화 녹음도 가능하고, 그리고 앱으로 파일 전송해서 앱으로 그냥 무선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통해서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AI 챗GPT 기반 AI 그 기능을 통해서 이제 자동 녹취록 번역, 요즘은 뭐 이렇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만은 아무튼 대화 내용을 자동으로 텍스트로 전환해주는 그런 기능들까지 제공해주는 게 이 플라우드 노트였는데, 이 플라우드 노트에서 이런 형태로 이지렉처럼 이렇게 초소형 녹음기 형태로 나온 게 이 플라우드 노트 핀이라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저도 지금 막 받아서 이제 폰으로 간단하게 찍고 있는데, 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개봉을 해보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팔찌 형태, 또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서 모자나 뭐 옷, 뭐 가방, 심지어는 뭐 이동수단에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뭐 자전거나 이런 곳에 이렇게 부착해서 다닐 수도 있겠죠. 물론 뭐 대화 녹음을 하는데 자전거에서 녹음할 일은 드물겠지만, 그래서 또 이렇게 목걸이처럼 이런 것들을 같이 제공하는 이런 형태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제품을 딱 받았는데, 네, 플라우드 노트 때보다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요, 좀 고급스러운 느낌, 확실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플라우드 노트는 이제 뭐랄까요, 플라우드 노트, 이 핀이죠. 플라우드 노트 때도 사용해봤지만 제품 내구성이 굉장히 훌륭하고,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은 전에 제가 왜 유튜브 채널에서 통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갑 같은 데 넣어서 녹음하기도 좋고, 이것만 가지고도 일상적으로 사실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근데 이 플라우드 노트 핀은 사실 출시된 지는 좀 돼서 제가 이제 알고는 있었는데요. 이 제품의 개인적인 최대 장점은 이렇게 시계 형태로 손목에 착용해서 녹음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유용한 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번들들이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닐봉지를 뜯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이 안에 이렇게 네, 또 두 개의 소박스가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녹음기 제품하고 액세서리죠. 노트핀 액세서리 킷. 그 다음에 네, 플라우드 노트 핀. 요건 이제 이 제품 자체겠죠. 자, 이렇게 플라우드는 개봉을 딱 해보면요, 상당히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이렇게 비닐로 씌워져 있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플라우드라고 되어 있죠. 크기는 보이시나요? 이거 저희가 이제 예전에 한창 리뷰했던 이지렉 미니 녹음기인데, 이지렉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훨씬 작게 느껴집니다. 일단 왜냐면은 이 두께도 높이도 이렇게 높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자, 어때요? 이지렉도 작은 편인데 지금 요 정도 크기면은 웬만한 초소형 녹음기보다도 작습니다. 이 사이즈는. 네. 이렇게 크기 비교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네, 질감이 좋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금속 재질. 요 내부에는 이제 네, 이런 식으로 제가 아직 제품 사양을 잘 몰라서요. 충전이나 이런 방식은 지금 저도 처음 보는 건데, 네, 이렇게 C핀으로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과 네, 요게 아마 충전기겠죠? 네, 충전기네요. 이 제품 녹음기 자체에 자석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네, 딱 붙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지금. 네, 이렇게 이 플라우드는 자석이 되게 강력합니다. 제가 노트 때도 말씀드렸지만 네, 아주 좋고요. 이 손목 밴드도 이런 형식으로 부착이 될 겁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설명서 같은 거 들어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은 넘어가도록 하고, 예, 저희가 관심 있게 봤던 이 액세서리 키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클립 형태, 손목 밴드, 그 다음에 목걸이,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손목 밴드는 조금 라이트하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늘어나요. 늘어나는 고무 재질이고, 내구성이 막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네, 색상이 화이트네요. 뭐 흰색이 저랑 어울리진 않는데, 아무튼 네, 이건까지 뭐 불평할 수는 없으니까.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이걸 어떻게 부착하는지는 제가 조금 이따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 그 다음에 클립, 클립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어이구야, 이렇게 거기 나눠져 있어서 위아래 헷갈리지 않고 딱 부착이 되어 있어요. 저는 예전에도 뭐 어떤 웨어러블 캠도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해봤지만 이런 클립 형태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어디 옷 같은데 이렇게 외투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놔도 안 떨어져요, 잘. 그쵸? 이렇게 또 자석이 굉장히 견고해서 이런 기능, 클립은 굉장히 이런 녹음기에 있어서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벗겨봤는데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플라우드 이 로고랑 이거는 이제 LED 액정 전원 키면 들어오는 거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아마 개봉 위주로만 말씀드리게 될 것 같고요. 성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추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은 버튼이 없는 게 오히려 심플한데 요 가운데 있죠? 여기 지금 보면은 로고와 요 두 개의 점 구멍이 다 마이크고요. 마이크가 두 개고 여기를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진동이 오면서 네, 이렇게 켜집니다. 네, 팔찌 손목 밴드 착용을 이렇게 껴봤는데요. 보니까 이거는 자석 형태로 끼는 건 아니고 이 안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서 딱 이렇게 이 플라스틱 이 밴드에 이렇게 맞춰서 끼는 건데 빠질 리는 없죠. 왜냐면 이거 손목에 끼우니까 이게 이쪽으로 튀어나와서 빠질 리는 없습니다. 제가 손목에 착용을 해봤는데요. 이게 지금 여기는 이렇게 일반 시계처럼 되는 게 아니라 자석으로 부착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안하지 않나 싶었는데 또 착용해보니까 괜찮네요. 제가 손목이 좀 두꺼운 편인데, 예, 뭐 이렇게 이동하고 막 그러면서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누가 잡아당기지 않는 이상 이렇게 시계처럼, 네, 이렇게 시계처럼 찰 수 있죠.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네, 지금까지 플라우드 노트핀 간단하게 개봉기 영상으로 담아봤고요. 사용해보고 테스트, 그리고 뭐 음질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AI를 통해서 녹음 파일 이제 텍스트 전환하고 이런 것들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기능들 뭐 이제 사용 시간이라든지 한번 종합적으로 저희가 사용을 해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